이천이십사 년 팔월 칠일 목요일 홀리리치 책 읽고 긍정 확언 이십 가지 힘차게 빡 전에 차들이 엄청 들어오고 있습니다. 드디어 출장을 마치고 아 오늘까지만 조금 차에서 하고 내일은 비 안 오면 와, 또 밝은 데서 좀 찍어보려고 합니다. 출장을 삼 일 연속 풀로 달렸거든요. 휴, 아, 새벽, 새벽마다 들어왔는데 지금 다시 잠을 좀 못 자서 이거 찍고 조금만 쪽잠 자고 다시 일하려고 합니다. <laughs> 스펙타클한 인생. 인생은 시간이 지날수록 나에게 주어지는 거에 맞춰가는 게 더 많다. 그 가운데 감사와 뭔가 뜻을 깨달아야 되는 것 같다. 어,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살면 그 인생이 그렇지 않죠. 죄가 가득한 세상 속에 자기 이기적으로 자기 뜻대로 살고 싶어 하는데 어떻게 세상에, 어, 그죠? 그냥 어, 평안과 기쁨이 그냥 오겠어요. 정말 하늘에서 주시는 게 아니면 안 되죠. 하, 평안하시길. 자, 최민준의 아들 코칭. 어제 어, 댓글 달아주신 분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귀한 분이 저 건강 때문에 해주셨는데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해요. 어, 최민준 아들 코칭 백과를 보면서 어, 이 어릴 적에 그 습관이 지금까지도 저한테도 찾아온 것 같아서 나누고 싶었어요. 최, 최민준 작가님도 똑같대요. 뭐냐, 도와달라고 말을 잘 못한다는 거예요. 제 아들이 지금 조금 그렇습니다. 표현을 잘 못하고 막 자전거 가게 가도 아, 빨리 네가 말해, 네가 말하는데 말도 못하고 도망가고 아빠가 해달라 그러고. 근데 보니까 여기에 답은 이렇게 해서 세상에 대한 믿음을 심어주는 법. 물론 참 안타까운 건요, 세상에 과잉보호가 생긴 건 납치 사건들 때문이에요. 이, 이 많은 이 안타까운 죄악들 때문에 사람들의 두려움이 결국 과잉보호를 낳은 거죠. 그런 것도 있는 거죠. 그러나 그럼에도 아직 우리가 어, 내가 손을 내밀고 내가 도와달라고 요청할 수 있는 분명 그런 부분들도 존재한다는 거. 직장생활 해보시면 또 학교생활 하면서 아시겠지만 사람들은 그래도 자기마다 나름 좋다라는 거를, 좋은 거, 좋은 사람이 되고 싶은 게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애들은, 남자애들은 특히나 말하면, 문제를 말하면 혼나니까, 아니면 엄마가 자꾸 참견하니까라는 이유로 표현을 안 합니다. 친구랑 다퉜어도 다툰 거에 대한 이유를 조목조목 설명을 못 합니다. 아야, 제가 그랬다고 막 이러니까 막 대화가 안 돼요. 이게 참 힘들죠. 근데 이런 말이 있어요. 얼마나 많은 여자아이들이 아빠의 무신경한 대답으로 인해 엄마에게 한 번 더 묻고 있으며, 얼마나 많은 아들들이 엄마의 지나친 설명으로 인해 수많은 실험과 탐구의 기회를 빼앗기고 있는가라고 합니다. 딸들은 아빠가 무신경하면 엄마한테 더 물어보게 되는 거고, 아들은 엄마가 너무 설명을 많이 해서 짜증나니까 애들이 직접 못하는 거예요. <laughs> 엄마가 다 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실험하고 탐구할 기회, 아들들은 직접 해야 됩니다. 그런 걸 하고. 그러나 하지만 야, 너가 물어봐도 돼. 물어보는 건 잘못된 게 아니야. 남성성이랑 관련 있는 게 아니야 라고 애한테 도움을 줘야 되는 거예요. 애가, 그쵸? 그러니까 직접 다 해주지 마시고 경험을 시켜주되 믿음을 주는 거예요. 어. 그리고 거절했으면 그 꼭 그 아이들이 물론 표현법이 잘못될 수 있지만 상대방이 상태가 안 좋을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런 사람도 있다는 거죠. 그런 사람 때문에 주눅 들지 말라는 거죠. 이건 저한테 하는 말이에요. 저는요, 질문을 잘 못합니다.
너무나도 담, 담대해 보이고 괜찮, 사람들은 제가 결혼식 때도 저 다리가 후들거리고 있었는데 사람들은 아무도 몰랐고, 제가 굉장히 외향적이고 발표를 잘하고 막 떠들고 막 하는 것 같아 보이지만 얼마나 두려움 많고 완벽주의에 소심하고 사람을 의식하고 이 걱정과 불안으로 인해 평안하지 못하게 지내는지를 사람들이 모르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게 저와의, 저의 치명적인 싸움이에요. 저는 그래서 챗지피티한테 자꾸 질문하게 돼요. 사람들한테 질문하면 사람들의 표정과 이걸 살피니까, 저는 이 관계지향적인 게 제가 딸을 보면서 알아서, 딸, 딸이 그렇더라고요. 우리 딸이 꼭 표정을 보거든요. 얘, 얘 아빠가 화가 났나 아니냐. 그러니까 저도 계속 그 표정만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표정이 안 좋으면 이 사람이 날 싫어하는구나라고 오해를 해버리니까 일이 피곤해지는 거예요. 그냥 질문하는 건데 물론 밝게 뭐 다 안 올 수 있죠. 근데 제가 그걸 넘어갈 줄 알아야 되는데 저도 이 치명적인 싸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언제부터 무슨 문제였을까요? 어? 이 목베개를 갖고 이제 끌어안고 있어요 지금. 죽부인처럼. <laughs> 어, 언제부터인지 모르겠는데요. 말할 수 있어야 돼요. 말하고 상대가 못 받아들이더라도 할 수 있어야 돼요. 아니면 자존감이 막 터져가지고 막 화를 버럭버럭 내고 막, 아, 정말, 예, 우리 그렇게 나름 우린 믿을 만한 사람들이 있다는 걸 알려줄 수 있는 세상이 됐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그런 마음으로 우리, 오늘 내가 그렇게 도움을 주는 사람, 세상에 믿음을 주는 사람이 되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일자겠죠. 버스다. 일체의 사람들은 지로 걸어가 월삼천 부자 됐다. 이 교회 옆에 아름다운 집을 얻었다. 삼 됐다. 오른쪽부터 하나님께 좀 만나서 자기 찾아 깠다서 우리에서 행복하게 하, 하나 되는, 정말 하나 되는 서로 섬기고 사랑하는 기쁨이 넘치는 넘버원 기업 됐다. 오 난 자상하고 젠틀하며 리더십과 권위 가진 남편 아빠 됐다. 육 삼천만 원 십일조 했고 칠 육백만 원 선교원 했다. 팔 강의 글쓰기 잘하는 강사 작가 됐다. 구 전자책을 냈고 전세계로 퍼져 나갔다. 십 전세계 테드랑 토크쇼도 영어로 강의 다녔다. 십일 실력과 영성 모두 가진 겸손한 찬양인들 됐다. 십이 영어랑 칠 개국어 마스터에서 소통 전문가로 쓰임 받았다. 십삼 십 년 안에 도서관 예배당 강당 건물 얻어서 백 퍼센트 사람들 도왔다. 십사 유튜브 블로그 인스타 건강 인플루언서 됐다. 십오 성경 세번 통독했다. 십육 아들 딸 창의능력 공감 능력 기르도록 돌아 놀아주고 전자기기 끌려다니지 않는 에이아이를 주도하는 아이들이 됐다. 십칠 주식부동산 경제영어 마스터로 재테크 전문가 됐다. 십팔 새로운 아이템이 날마다 기쁨이 넘쳤다. 십구 축구 선교했다. 이십 모든 긍정 확언은 하나님 뜻을 이루기 위한 도구가 됐습니다. 아, 이렇게 외쳐보시고 피곤해도 아침에 선포가 달라져야 되는 것 같아요. 세상은 이런 말 써요. God is fair. 아, 아, life is unfair. God is fair. 저는 크리스찬이니까 이렇게 보지만요. 하나님 불공평한, 세상이 불공평하다는 걸 인정해야 되는 겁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반드시 그 저스트하다 그러죠. 어, 사랑이라면 공의가 있어야 된다. 그러니까 우리가 남을 보고서 부러워하고 히-, 힘들어하는 거, 그 시간에 내 삶을 더 돌아보고 내 삶을 사는 게 낫더라고요. 반드시 대가를 치릅니다. 누군가는 선한 열매든 나쁜 열매든 그 열매를 보면 다 알게 돼요. 괜히 하, 저도 이 불안을 없애고 오늘도 내가 주어진 거 그냥 하자. 내가 주어진 거 할 수 있는 만큼 하고 최선 다해 결과는 하나님께 맡기자. 오늘 과하게 무리하지 말고 한 걸음씩만 달려가자. 오늘 살 수 있으면 숨 쉴 수 있으면 감사하자. 제가 어제 그 진맥을 하고 어제 막 치료 그 병, 그 의사분 얘기했잖아요. 잠이 보약이라고. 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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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 잠을 잘 주무셔야 됩니다. 잠만큼 행복한 게 없어요. 잘 주무세요. 힘찬 화이팅! 내일 또 만나요.